I was almost speechless. Speechless. 뭐가 없었어? 말을 할 수가 없어서 말문이 탁 막혔어. 그지? 말문이 막혔어요. 말문이 막힌? 말문이 막힌. 이해하죠?
예.
이거는 마치 첼시를 팔 수 없는.
아이고, 딱 맞는
그치? 그런 상황이 맞닥뜨린 거지. 그치, 세연아? 그지? <laughs> 자, 맨 앞에 여기는 부사 자리야. 그치?
네.
갑자기 디에고는 was not sad little boy. 슬픈 작은 소년이 아니야. 우리가 주어 동사가 품사가 형용사일 때가 있어요. 어쩔 때? 목적어가 없을 때. 이해하죠, 여러분? 목적어 없을 때. 무슨격 관계대명사 생략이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이니까 여기는 whom이나 who 혹은 that도 상관없죠? 이해가나요, 여러분?
네.
음, 좋아요. 그러면 여기서 문제. Be used to 뭐 ing나 혹은 명사는 무슨 뜻이야? 음, 동명사란 얘기야. Be used to ing, be used to 명사는 무슨 뜻이야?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
그지? 어디 어디에 익숙하다는 뜻이야. 어디 어디에 익숙하다. 이거랑 똑같은 표현은 be accustomed to ing야. Understand? 이게 동명사랑 명사랑 바꿔 쓸 수 있어. 알겠니? 자, 그러면 갑자기 디에고는 우리가 뭐 했던?
익숙했던?
익숙했던, 그지? 우리가 익숙했던 과거 완료잖아. become, became, become. 이해가지?
네.
우리가 익숙했던 슬픈 작은 소년이 아니야. 이해가죠?
네.
슬픈 작은 왕따 소년이 아니라 얘는 매우 normal, 뭐한?
평범한.
평범한, 그지? 평범한 소년이야. 매우 특별한 탤런트, 뭐를 가진?
재능을
재능.
재능을 가진.
가진.
디에고야, 너 수영할 수 있구나. 그래요, 나 수영 잘해요. 지금 자존심 쩌는 거야. 막 자신감 쩌는 거지, 그지?
싸가지.
응, 싸가지가 없어? I mean, I mean that 나는 mean 뭐 하는 거야?
뭐뭐요?
나는 mean? 의미해야지, 의미하다.
네.
mean은 뭐 하다, 얘들아?
의미하다.
나는 의미해. 너가 be able to 뭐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는 걸 의미해. 정말 잘 수영을 할 수 있다는 걸 의미해. In fact가 뭐야?
사실.
사실 brilliantly 하게. brilliant가 뜻이 뭐야?
천재적으로?
훌륭하게, 멋지게, 뛰어나게. 이해하죠? 훌륭하게, 멋지게, 뛰어나게. 사실 훌륭하고 멋지게 수영을 할 수 있다, 있다. 이런 거야. 이해가죠?
네. 네.
Do you think so? 당신이 선생님께서 so, so가 뭐야?
그렇게 생각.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라고 물어본 거야. 그렇게. so는 뭐라고 얘들아?
그렇게.
그렇게. 그는 물었습니다. without 뭐뭐 하지 않고 나를 직접 보지 않고. 이해하죠?
네.
동사를 꾸며주려면 품사가 뭐여야 돼? 부사여야 돼. 부사. 직접 보지 않고 물었습니다. 됐나요? 나는 그의 얼굴에서 smile 뭐로 봤어?
무서워.
미소를 보았습니다. 됐나요, 여러분?
네.
Return to는 뭐야? Return to. 어디 어디로
가다.
돌아가다야, 그지? 우리가 어디로 돌아갔을 때? Dormitory가 어디야?
기숙사.
기숙사로 돌아갔을 때. 앞에 나오는 여기는 분사, 아 뭐야? 부사절 자리네?
네.
부사절은 무슨 구문으로 바꿀 수 있어?
분사구문.
분사 구문으로 바꿀 수 있어. 분사 구문은 어떻게 바꿔? 접?
주시.
주시로 바꾸는 거야, 그지? 혹시 이거 서술형 나올 수 있으니까, 그지? 접속사 지우고 주어, 주어가 다르구나. 그러면 바꾸라는 건 안 나오겠네? 혹시 모르니까, 그지?
모르니까.
주어가 같다 틀려?
틀려요.
틀리면 얘는 살려줘야 돼, 위 이렇게. 이해가니? 그리고 시제는 어때? 과거, 과거 똑같지?
네.
그럼 동사 원형에 뭘 붙이는 거야?
아이엔지.
Ing. 그러면 returning to the dormitory 이렇게 바꿀 수 있겠다. 이해하니? Dormitory. 그러니까 앞에 as를 붙여줘도 되고 안 붙여줘도 되고. 이해하니?
네.
똑같이 바꿀 수 있어. 이것이 처음이야. 그가 이야기했던 그의 삶에 대해서 과거보다 더 먼 과거. 이해하시죠? 근데 여러분?
네.
어렵지 않지?
네.
음. 됐어? 넘겨도 돼? Sure. 자, 나는 in silence. Silence가 뭐야?
침묵.
침묵이야, 침묵. 그러면 in silence는 침묵하며 들었다, 아니면 말없이 들었다. 이해가죠? 말없이가 되겠네요. 말없이. 나는 말없이 들었습니다. Without making any correction, 그의 영어에 어떤 correction 뭐도 해주지 않고 수정도 해주지 않고 수정. 됐나요?
네.
오케이.
뭐 할 때? 그가 말할 때 논스톱으로. 뭐 하지 않고?
멈추지 않고.
멈추지 않고, 멈추지 않고. All the way 내내 줄곧이야. 내내 줄곧, 내내 줄곧. All the way가 뭐라고 얘들아? 내내 줄곧. 돌아오는 내내 돌아오는 줄곧. Dormitory 어디로?
기숙사.
기숙사로. 되겠어?
네.
오케이, 좋아요. 그럼 동그라미 치세요.